어, 아이비가 지금 이렇게 자랐어요. 근데 되게 되게 살 때는 무성했거든요. 제가 잘 식물을 못 키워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숱이 엉성해졌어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쉬크주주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여러분과 여름 원피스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사 주에 걸쳐서 휴가룩에 대한 여러분, 어, 얘기를 했었죠. 자, 여름이 가기 전에 여러분 더욱 그 시원한 <laughs> 원피스 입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일상으로 입을 수 있는 원피스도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옆에서 준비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어, 포플린 소재의 두 가지 팔이 있는 원피스와 그 다음에 sleeveless로 다른 소재 하나는 레이온과 뭐 실크와 마, 또 린넨과 또 이 그 실크가 섞인 네, 그 원피스들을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벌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는 마시모뚜띠에서 한 일 년 전쯤? 이 년 전 정도에 구입한 것 같습니다. 네, 소재는 비스코스 소재여서 이렇게 레이온 소재인데 상당히 무게가 있고요. 랩 스커트 형태입니다. 그리고 길이감도 상당히 맥시로 긴 원피스예요. 네, 이런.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런 누드톤의 컬러를 거의 입지 않는데, 어, 왜냐면 이제 피부가 너무 하얗다 보니까 이게 좀 입은 듯 안 입은 듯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좀 이런, 어, 원피스도 한번 단아하게 입어보고 싶어서 제가 선택을 했는데, 어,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액세서리도 보시면 아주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네, 이런, 어, 귀걸이를 했고요. 목걸이도 마찬가지고 다른 액세서리는 하지 않고요. 자, 여기에 이제 신발을 저는 브라운 이 플립플랍을 신거나 샌들을 신거나 이 그 라피아의 웨지 힐을 신는 편입니다. 자, 주로 이거를 신는데요. 컬러는 얘가 마음에 드는데 얘가 좀 굽이 있었으면 이거를 신었을 텐데 이 신발이 너무 이 스커트가 맥시인데다가 굽이 너무 없어서 저는 요 신발을 좀 선택해서 신는 편이고요. 그거는 이제, 어, 때에 따라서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가방은 저는 이 크로시에로 뜬, 어, 이 클러치를 들 때도 있고요. 이렇게 네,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그냥 캐주얼하게 이렇게 라탄을 들 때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이 원피스는 조금 이런 같은 톤으로, 어, 다른 액세서리도 맞춰서 이 톤의 느낌을 조금 보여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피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화사한 옐로우 원피스입니다. 예쁘죠? 근데 이 컬러가 부담스러워요. <laughs> 너무 화사해가지고. 근데 의외로 이렇게 걸려있는 것보다 입으면 조금 낫습니다. 그리고 소매도 약간 캡 슬리브여가지고 좀 우리가 부담스러워하는 네, 그런 살을 좀 가려주고요. 네크가 조금 많이 파지긴 했어요. 뒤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져 있고 주름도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어, 석사할 때 <laughs> 논문 쓰면서 이 거북목이 돼가지고 그때 너무 논문을 열심히 했더니 저는 그렇게 뭐 여기에 그렇게 근육이 붙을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깨 라인이 완전히 그때 다 망가졌습니다. 근데 운동도 하지 않고요. 그렇지만 그냥 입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긴 머리면은 여러분 어깨 라인 가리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긴 머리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정말 운동을 해서 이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지금 그래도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입고, 자, 여기 보시면 이 원피스가 약간 에이라인이고 베이비 doll 스타일입니다. 지금 이렇게, 네, 그쵸? 약간 무릎 기장이어서 길이가 아주 짧지는 않아서 부담은 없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디자인이 cute해서, 그리고 약간 복고스러워가지고 이어링을 이제 커트머리 하니까 이어링을 좀 포인트로 하면 좋은데, 사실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뭐 어디 근사하게 가실 때 뭐 큰 거 한 번쯤 이렇게. 근데 어울리긴 잘 어울리죠. 네. 그리고 원래 이 원피스가 제가 어 이거는 디케이나에서 구매를 했고요. 진짜 좀 오래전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벨트가 같이 나와 있어요. 네. 이 벨트를 한 번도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약간 뭐 일본의 그런 기모노 옷처럼 앞에다가 약간 이게 허리 라인이 아니라 약간 가슴 라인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이거는 연출하기 나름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허리보다는 허리에 포켓이 있어서 가슴 라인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매듭을 이렇게 매는 형태로, 네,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이게 사실은 이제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그냥 이렇게 딱 옷 입고 그냥 사진만 찍는 것 같으면 하겠지만 이걸로 이걸 입고 이렇게 활동하기에는 이렇게 하면 참 부담스럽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는 잘 안 하는데 뭐 이렇게 하라고 사실은 이 벨트가 온 것 같거든요. 같이. 근데 한 번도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이거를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해서 뒤로 보내서 이제 크로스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네. 이거는 또 이렇게 하니까 느낌이 또 스포티해지면서 달라지죠. 그래서 벨트를 활용하셔도 되는 옷이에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올해는 좀 이렇게 같이 한번 연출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약간은 어, 복고스러운 느낌. 제가 또 워낙 쇼컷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옷이 더 그렇게 보이고요. 저는 여기에는 그냥 음, 주로 이 화이트 클러치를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화이트 클러치를 들고, 그 다음에 신발은 사실은 이제 뭐 화이트도 좋은데 신발을 이걸로, 이거 들고 화이트를 신으면 되게 되게 동동 떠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침 이제 좀 낡아서 가까이는 못 보여드리지만 약간 옐로우 띠가 있는 이런 실버 바닥에 어, 신발이 있어서 저는 이거랑 그냥 부담 없이 신는 편이거든요. 뭐 블랙을 신으셔도 좋은데 블랙은 또 이제 백하고 또 맞지 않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룩은 제가 그렇게 연출을 하고요. 입술은 어, 저번에 제가 제자한테 선물 받은 구찌 립스틱을 했습니다. 네. 보이세요? 네, 구찌 립스틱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그 제자도 제 유튜브 방송을 보고 코랄 컬러가 어울린다고 코랄 컬러를 선물해 줬습니다. 네, 코랄 컬러를 선물해 줬는데, 아, 막상 발라보니까 너무 흐려요. 약간 흐려서 제가 여기다가 약간 또 립, 립글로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글로시해지니까 컬러톤이 좀 살아나면서, 네, 그래서 이 케이스가 참 예쁘죠. 네, 이런 식으로 된, 네, 립스틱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원색들은, 원색의 원피스들은 립스틱 색깔도 여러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화사하게 살려주실 수 있는 그런 립스틱을 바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포플린 소재로 된 블루 원피스입니다. 자, 이것도 넉넉하게 팔이 있죠. 그래서 뭐 아주 편안하게 다 가려주는 아주 좋은 원피스인데요. 저는 지금 이거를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아주 구조적인 원피스입니다. 여러분 어, 멀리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 허리 라인 아래에 이렇게 양쪽에 리본이 이렇게 타이처럼 끈이 있습니다. 자, 이 옷의 패턴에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이 끈을 이렇게 그냥 매셔도 되지만 이거를 좀 허리 라인으로 이렇게 올려서 조여서 이렇게 매면 블라우스처럼 위에 볼륨이 생깁니다. 잠깐 대충 하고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어, 볼륨이 생기거든요. 보이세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피스의 형태를 본인이 만들어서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좀 구조적인 디자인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묶으면 약간 무릎 기장으로 짧아지죠. 네. 그리고 허리 라인이 약간 생기고 마치 투피스를 입은 것처럼 리본하고 이런 그 부풀리는 쉐입이 생겨요. 네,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약간 랩처럼 겹쳐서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주 독특한 브랜드, 그 옷인데, 이거는 개인 쇼핑몰에서, 제가 개인 온라인 쇼핑몰에서 샀거든요. 어, 근데 너무 가격도 그때는 저렴하게, 어, 산지는 꽤 됐습니다. 그래서 요사이는 이게 안 나, 이런 스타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한동안 이 포플린 소재, 셔츠 소재가 상당히 유행했어서, 어, 이 그 원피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귀걸이는 보시면 이렇게 얇은, 어, 실버 드롭형의 귀걸이 했는데요. 보이세요? 자, 네, 이것도 이제 제가 제자가 너무 감각적인 제자가 만들어서 저한테 선물해 줘서 전 지금 너무 이 귀걸이가 사실은 좋아서 항상 잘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음, necklace는 이거랑 같이 코스에서 산 아주 얇은 실버를 할 때도 있고, 제가 올해는 제가 이 루프 또 여러분께 종합시장에서 제가 산 거 보여드렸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매왔습니다. 이, 이 루프가 제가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더 잘 보이는 걸까요? 너무 트렌드예요. 뭐 가방끈, 핸드폰 끈, 뭐 여기저기 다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그냥 이렇게 잘려나간 그냥 이렇게 풀어진 느낌을 이런 식으로 목에 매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구조적인 느낌하고 잘 믹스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어, 저는 여기에는 예전에 이제 회사 다닐 때, 어, 샀던 크론이라는, 예, 브랜드, 장판 브랜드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네. 거기서 이제 시그니처로 나왔던 클러치 팩, 백을, 예, 맵니다. 이게 좀 워낙 그때 히트했어가지고 다 알아보실 것 같긴 한데, 네, 여기에 잘 어울려서 이렇게 드는 편이고요. 자, 여기에 저는 이제 신발은 그냥 빨간, 아니, 까만 뮤를 신는 편입니다. 네, 그냥 까만색이 제일 무난하고요. 그래서 까만색을 이렇게 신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입술은 조금 컬러감을 더 줬습니다. 이제 블루톤을 또 살려주기 위해서 조금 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노란색보다는 컬러감을 더 브라이트하게 줬거든요. 노란색이 너무 브라이트하게 하면 옷도 브라이트하고 입술도 너무 브라이트하니까, 어, 노란색을 입을 때는 생기만 줬다면, 음, 지금 이제 이 블루 원피스에는 조금 더 컬러감을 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블루 원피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 원피스는 Another Story의 원피스입니다. 이것도 제가 작년 여름에 구매했는데요. 너무 디자인이 예뻐서 샀어요. 모델이 어찌나 멋있게 입었던지요. 지금 보시면 앞에 네크가 상당히 많이 파져 있죠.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마음 같아서는 이것만 <laughs> 입고 싶지만, 네, 사람들이 욕하니까 제가 이렇게 약간, 어, 이것도 캡 슬리브에 나시가 있어서 sleeveless가 있어서 이렇게 같이 그냥 레이어해서 입었습니다. 겹쳐서. 이거는 뭐 블랙을 사실은 그냥 sleeveless 블랙하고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요. 뭐 sleeveless 또 같은 tone on tone의 컬러감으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크라인이 그냥 다르게 레이어해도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건 워낙 프린트가 사실은 정말 예쁘고 독특해서 제가 색감도 색감이지만 어, 근데 이게 왜 세일 때까지 남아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원피스가 그리고 길이도 아주 편안하게 깁니다. 예, 주머니도 있고요. 네, 그래서 안감은 없지만 비치지 않고요. 예, 소재가 약간 그 이것도 비스코스랑 어, 린넨이랑 좀 섞인 소재입니다. 면이랑 뭐 이렇게 세 가지인가가 섞여 있는 소재인데요. 어, 터치감은 약간 면처럼 까실하지만 또 처지는 느낌이 레이온처럼 차분하게 처져서 어, 상당히 제가 좀 마음에 드는, 네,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구매, 이렇게 구매해서 입고 있고요. 지금 necklace는 그냥 핑크톤의 작은 진주를 했고요. 어, 이어링은 이렇게 핑크톤의 이어링이 있어서 제가 이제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입술도 조금 생기게 발랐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신발은 골드 그냥 신발 샌들을 신으셔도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브라운 신발도 괜찮고 다 무난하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방도 뭐 라탄도 좋고 사실 에코백 같은 가방도 이 룩에는 약간은 캐주얼하면서 또 이거를 이너를 안 입고 진짜 그 휴가지에선 과감하게 어, 이너를 안 입고 이 겉에만 입으면 또 이게 휴가지 룩도 될 수 있는 그런 약간 데일리 원피스 겸, 네, 그런 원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파이널 드레스입니다. <laughs> 자, 헵번 드레스죠. 블랙 미니 드레스. 네. 너무 클래식하고 여자라면 다 입고 싶은. 네, 근데 제가 이거를 어, 개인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케이리라는 곳이었는데 사실 구입한 지는 한참 한참 됐습니다. 네, 좀 많이 됐죠. 근데 이게 클래식한 아이템이라 유행을 타지 않아서 좀 이 어, 쇼핑몰이 약간 그런 컨셉을 다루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 실크하고 린넨이 섞인 소재여서 소재도 저렴하지 않, 않은 소재고요. 어, 라인도 이렇게 클래식한 라인이라서 어, 브랜드 자, 이 여기 쇼핑몰 자체가 저렴한 쇼핑몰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딱 원하는 그런 클래식한 모던한 느낌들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구매했던 기억이 나고요. 지금 보시면 딱 헵번 룩의 쉐입입니다. 네. 그리고 힙은 약간 살려져 있고 오십 년대 특유의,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진주를 저는 두 줄짜리 진주를 했는데요. 어, 굵은 거 하나 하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을 이렇게 삽입시켜서 보여드릴 텐데 그 영상에는 제가 굵은, 예, 그 진주 펄을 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룩에는 당연히 조금 피부톤도 여러분 하얗게 하셔야 되고요. 입술은 꼭 빨개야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펌을 하지 않은 머리예요. 워낙 이게 좀 곱슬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습할 때는 여름에는 더 이렇게 좀 곱슬거리더라고요. 근데 이 룩에는 제법 잘 어울리네요. 제가 곱슬인 사람은 또 이렇게 구불거리는 거 너무 싫어하잖아요. 근데 이 룩에는 좀 잘 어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스커트는, 아니, 그 신발은, 음, 여기에 어울리는 그냥 이렇게 open toe, open toe 힐을 신었습니다. 자, 이런 어, 슈즈를, 여성스러운 슈즈를 신으면 잘 어울리, 어울리겠지요. 그래서 어, 진주랑 뭐 검은 그, 그 토트백을 드셔도 되고요. 작은 블랙 클러치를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저녁 모임이라든지 공연이라든지 또 여러분 뭐, 어, 이런 여러 가지 클래식한 장소에 가실 때 이런 룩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 어, 고민하지 않으셔도 여름에 한 벌로 그냥 지퍼 하나 딱 올리면 끝나는 네, 그런 네, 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원피스 룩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제가 어, 지금 이제 한 다섯 벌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데일리로 입는 이런 원피스, 여름 원피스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우리가 무더운 여름에 사실은 이렇게 갖춰 입는 거 너무 싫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여름 옷이 이렇게 갖춰진 아이템이 많지는 않지만 또 우리가 맨날 이 집안만 나가는 게 아니고 또 맨날 휴가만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갖춰진 자리에도 가야 하고 때로는 뭐, 어, 그런 거 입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아이템으로 여름 원피스를 한번 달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한 일, 이 주는 더 더울 것 같죠? <laughs> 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또 휴가 가시는 분은 잘 다녀오시고 또 그렇지 않고 또 일에 매진하시는 분들도 건강하게. 네. 추석이 또 연휴가 가까워서 어, 요번에 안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하여튼 여름 잘 드시고 건강하게 나세요. 쉬크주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